약 이십만 제곱미터의 넓이를 자랑하는 도쿄 도심에 기적적으로 남아있는 숲, 국립과학박물관부속 자연교육원. 안쪽으로 한 발을 내디디면 그곳은 숲 그 자체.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부터 이 일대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. 천사백 년경 많은 부와 세력을 가진 일족이 이 일대를 다스렸고, 그 후 오랫동안 일반인의 출입이 불가능했던 역사가 있습니다. 일반 공개된 것은 국가 천연기념물 및 사적으로 지정된 천구백사십구 년. 지금도 여전히 도쿄의 태고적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극히 보기 드문 장소입니다. 약 천오백 종의 식물, 약 이천팔백 종의 곤충, 조류, 파충류 등이 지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. 사진 애호가들은 카메라를 들고 사계절마다 바뀌는 자연미를 포착하고 있습니다. 공개된 면적은 전체 면적의 불과 십오 퍼센트 정도. 그럼에도 산책로를 한 바퀴 도는 데에 삼십 분 이상이 걸립니다. 내부의 자연을 지키기 위해 필요 최소한의 식생 관리가 이루어집니다.
植生管理は単に草を刈って終わりという作業ではありません。草刈りが動植物にどう影響したのかを常に観察し続けながら、目標とする状態に近づけていく作業なんです。
자연교육원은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자연과 친해지며 자연을 즐기기 위한 시설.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방금 전까지 들려오던 도심의 소란스러움을 잊을 수 있습니다. 있었구나, 도쿄 도심에. 이렇게 가까이에 대자연이.